네, 학우님들 안녕하세요. 2023학년도 1학기 개강을 하였습니다. 네, 모두 열심히 하실 준비 되셨죠? 오늘 2월 27일 개강하는 첫날 1주차입니다. 여러분들 1주차에 어떠한 것들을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되는지 자세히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는 이번에 입학하신 신편입생 학우님들, 그리고 기존의 2학년, 3학년, 4학년 학우님들, 이렇게 크게 두 개의 학년으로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기존의 재학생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두 가지 기억해 주시면 돼요. 첫 번째로는요, 1주차 강의 열심히 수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열심히 주차에 2강 열심히 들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는 기존에 내가 수강 신청한 과목이 있는데 나는 과목을 변경하고 싶다. 지금 수강 과목을 변경할 수 있는 수강 정정 기간입니다. 3월 3일까지요. 이제 여러분들 이때 나는 과목을 더 듣고 싶다라고 해서 추가를 하실 수는 없으세요. 기존에 신청했던 과목 수에서 그 과목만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는 과목을 변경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 3월 3일 안에 여러분들 과목을 변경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외에 학우님들께서는 1주차에는 열심히 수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외에 신편입생 학우님들 굉장히 고민 많으시죠? 네, 여기서도 느껴집니다. 저희가 오리엔테이션 지금 2차까지 진행을 했죠. 2차까지 진행을 하고, 그리고 온라인 영상을 통해서도 안내를 많이 했고요. 그리고 입학식을 통해서도 안내를 많이 했지만 막상 오늘 개강되니까 어떠세요? 네, 이게 진짜 내가 강의만 들으면 출석이 인정되는 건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시고 하면서도 내가 잘하고 있는 건지 굉장히 많이 고민이 되실 것 같으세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이번 1주차에는 조금 더 신편입생분들의 그 중점을 두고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1주차 신편입생분들은 중요한 부분, 강의 수강하는 부분에 대해서, 크게는 등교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보이는 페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는 페이지는 여러분들 PC로 로그인했을 때 보시는 페이지입니다. 페이지고요. 그리고 우리가 여러분들 일단 로그인을 하셔야 되죠. 로그인을 해서 my page에 들어왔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가장 위에 보시면은 이제 내가 수강 신청한 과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내려보면은 6개의 과목이 보이시고 또 편입생분들은 본인이 수강 신청한 과목 수가 보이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신편입생분들은 이 과목 전에 여기에 기본적으로 자신감 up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한 10분 내외의 영상을 짧게 보는 영상이 있습니다. 간단한 영상을 보시고 난 다음에 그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수강 과목 현황이 보이실 거예요. 자, 첫 번째 강의 수강을 해주셔야 되는데, 자, 로그인을 하시고 마이 페이지에 들어와서 여러분들 자신감 up 프로그램을 짧은 걸로 들어주시면 이렇게 수강 과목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자, 내가 수강 신청한 과목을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강의실에 들어가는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6개의 강의 모두 다 여러분들 10시에 다 주차마다 월요일날 10시에 동일하게 다 오픈이 됩니다. 지금 저희는 1주차이기 때문에 이렇게 1이라는 숫자에 다 이렇게 네모칸이 되어 있는 거고요. 자, 강의실 입장은 이렇게 강의실 입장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모든 과목이 동일합니다, 여러분들. 자, 들어오면은 좌측 상단에 강의 계획서 보이고요. 학습 현황, 오리엔테이션, 공지사항 이런 것들을 쭉 보실 수가 있으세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강의를 듣는 방법은 모든 주차에는요, 그 하단에 빨강색으로 이렇게 화살표가 두 개가 있는데요. 모든 강의는 주차별로 1강과 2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만 듣는다라고 해서 이 출석으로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강의를 두 개 다 모두 다 수강을 해주셔야지만 출석으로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각각에 해당하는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강의를 수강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지금은 현재 주차가 1주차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1주차로 되어 있는 거고요. 이제 다음 주 월요일 2주차가 되면 또 현재 주차에서 2주차가 오픈이 되어 있고요. 1주차는 또 이전 주차에서 1주차는 계속 이 강의가 종강이 될 때까지 1주차는 계속 나와 있습니다. 자, 어떤 의미냐면 이 1주차는 지금만 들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은 오픈이 된 주지만 출석이 인정되고 난 이후에도 저희가 보통 15주차까지가 이제 강의가 이루어지는데 15주차까지는 언제든지 강의를 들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바쁜 일이 있으셔도요, 꼭 그때 해당하는 주차에 강의의 출결 체크는 꼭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강의를 조금 더 상세히 하고 싶다, 학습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언제든지 강의를 또 들어가서도 반복 학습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렇게 유도리 있게 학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다른 강의의 주차가 보이지 않는 이유는 뭐다? 강의가 아직 해당하는 주차가 오픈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강의 계획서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제 교수님들이 이 강의는 어떠한 강의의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또 평가 항목은 어떤 평가 항목이 있는지 여러분들 자세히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학습 현황을 클릭을 하시면 내가 이제 나의 출결 현황이나 그리고 내가 과제를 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오리엔테이션을 누르시면 이 기초 메이크업 실무라는 과목의 전반적인 내용을 볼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안내 영상으로 여러분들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공지사항입니다. 공지사항은 이 과목을 운영함에 있어서 이제 교수님들께서 여러분들께 안내하고자 하는 내용들을 이제 업로드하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이 과목을 학습함에 있어서 꼭 알아야 되는 부분, 그리고 시험에 관련된 부분, 이런 것들은 모두 다 공지사항을 통해서 교수님들께서 안내를 해주시기 때문에 해당하는 부분 확인을 해주시고요. 만약에 새롭게 교수님이 업로드를 해주셨다라고 하면 이 부분에 이렇게 학습자료실에 N이라고 떠있죠? 여기 이렇게 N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아, 그럼 교수님이 무언가를 새롭게 업로드를 했구나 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클릭을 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강의를 열심히 수강을 해요. 강의를 수강하다 보니까 이 부분은 너무 궁금해, 너무 궁금하다 라고 하는 부분들은 학습 Q&A를 눌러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부분들은 교수님께 질문을 하면 교수님이 이 부분을 통해서 또 답변을 주실 거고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자유 게시판, 학습 Q&A 같은 경우에는 수업을 듣다가 궁금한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유 게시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말 그대로 이제 조금 더 가볍게 주차별대로 이제 교수님께 뭐 여러 가지 안부 인사나 뭐 강의를 잘 들었다라는 기본적인 안부나 인사를 드리는 페이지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비공개 상담이라는 게 있는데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경우입니다. 여러분들이 학습에 관련해서 문의를 하고 싶은데 너무 공개적으로 문의를 하는 게 조금 그렇다 라고 할 경우에는 1대1 비공개 상담을 통해서 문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는 차이는 그거예요. 교과목에 관련돼서 문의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학습 Q&A나 1대1 상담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이걸 공개적으로 하느냐 비공개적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학습 Q&A를 활용을 하느냐 비공개 1대1 상담을 하느냐 여러분들 구분해서 업로드를 해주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은 자평가에 대한 부분이에요. 과제방, 퀴즈방, 토론방, 팀 프로젝트, 시험, 뭐 실시간 대안방 이렇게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모든 과목에 열리는 것은 아니고요. 이제 과목에 따라서 평가 항목에 만약에 이제 퀴즈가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뭐 해당하는 퀴즈가 이제 올라가면은 여기 이제 N이라고 이렇게 뜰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거에 맞춰 올리시면 되고요. 예를 들면 과제방에 이제 교수님이 언제까지 과제를 내라 라고 과제를 업로드 하시면 이제 그때 N이라는 딱 숫자가 뜰 거고요. 여러분들이 그때 확인을 해서 언제까지 과제를 낼 것인지 이런 것들을 체크해서 업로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출석 현황 이런 걸 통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 또 하나 아셔야 될 게 있어요. 지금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출석 인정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출석 인정기간이 지금 주차의 파란 줄에 보면 빨갛게 출석 인정기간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1주차는 보통 저희가 주차별로 출석 인정기간이 2주 동안 있다라고 했는데 1주차는 출석 인정기간이 굉장히 깁니다. 4주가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1주차에는 우리가 출석을 수강 과목을 변경할 수 있는, 정정할 수 있는 그런 기간도 있기 때문에 1주차에는 조금 더 기간을 오래 둡니다. 4주차에 출석 인정기간을 두기 때문에 이때는 이번 1주차는 3월 12일 밤 11시 59분까지만 들어주시면은 출석으로 인정된다라는 부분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항상 밀리지 않으려면 이렇게 일주일에 끝내주시는 게 가장 부담이 없기는 합니다. 여러분들. 왜냐하면 나중에 밀리게 되면 그 숙제가 되고요. 15주차가 끝날 때까지만 이걸 들어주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2주가 지나면 지각이 되고요. 지각이 쌓이면 또 결석이 되고 결석이 4번이 되면 또 출결 F가 돼서 학점이 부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출결 체크는 꼭 확인을 해주시고요. 수강을 잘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게 학점을 맞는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1주차 우리 신편입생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부분 뭐다? 강의 수강하는 방법이다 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고요. 이렇게 들어가서 해당하는 주차 확인하시고 1강과 2강만 모두 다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나 이제 과목 다 들었어요. 한 과목만 듣는 게 아니라 이제 다음 과목으로 넘어가야죠. 자, 그럴 경우에는 여기 상단에 이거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과목이 많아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수강 신청한 과목이 나오고요. 그 과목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똑같은 페이지가 나오기 때문에 페이지를 이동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강의 수강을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되면 6과목을 신청하신 분이기 때문에 6과목을 모두 다 들어주시고요. 2주 안에만 들어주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신편입생분들은 교환 준비하셔야지만 조금 더 강의 수강하시는데 수월하게 하실 수가 있다라는 부분 말씀을 드리고요. 따로 강의 교환을 구매하지 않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신설 교과목으로 강의 교환이 따로 제공되지 않는 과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보시면 학습자료실 있죠? 네, 여기에서 여러분들 다운로드 가능하니까 이 학습자료실을 활용하면 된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매 주차별로 여러분들 월요일 날 어떠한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지 매번 안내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 네, 열심히 열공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차 1주차는 뭐다? 열심히 열공만 하면 되는 기간이다. 강의 수강만 하면 되는 기간이다 라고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 이번 한 주차도, 네, 1주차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 화이팅!